Yes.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 컴퓨터학부는 이번에 인공지능을 주제로 특성화를 진행했고 그 일 차년도 성과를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특성화를 위한 학과 개편, 특성화 기반 구축, 그리고 AI 특성화 프로그램, 예산 증액의 필요성에 대해서 그 순서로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특성화를 위한 학과 개편입니다. 저희 컴퓨터학부는 백팔 명 단일 학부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최근 인공지능 교육의 수요가 높아지고 어, 그 인공지능에 대한 커리큘럼이 기존 커리큘럼과 많이 다른 관계로 저희는 이제 인공지능 전공을 신설해서 인공, 컴퓨터 인공지능 학부로 개편을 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 전공 구십 명과 인공지능 전공 사십팔 명으로 어, 구성이 됩니다. 이런, 어, 이런 구조는 이천이십사 년 신입생부터 전용이, 적용이 되고 이천이십오 년 이 학년에 전공 선택을 어, 처음으로 하게 됩니다. 현재까지 논의된 사항으로는 교과과정 개편, 그리고 학생 전공 선택 및 전공 이동 방법, 어, 그 다음에 트랙제 운영 방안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로, 향후에는 전공 및 트랙 제도에 대한 적극적인 홍보를 할 예정이고 인공지능 전공 교수 임용을 적극, 어, 지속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특성화 기반 구축입니다. 어, 첫 번째로 교육과정 혁신에 대한 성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신설된 인공지능 전공 사십팔 명에 대한 이제, 어, 어, 교, 교육과정 혁신으로 첫 번째로, 어, 이천이십삼 년에는 세 개의 과목을 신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계학습, 자연어 처리, 음성인식 과-, 과목을 신설을 했고 이십사 년에는 네 개의 과목을 또 신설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컴퓨터 전공 구십 명에 대해서는 이천이십삼 년 한 개의 과목을 신설을 했습니다. 시스템 보안과 해킹이라는 과목을 신설했고 트랙제 운영을 통해서 학생의 수요를 반영한 교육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현재 논의되고 있는 트랙은 백엔드, 그리고 보안, 개인, 게임 트랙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수요 조사를 통해서 지속적인 트랙 개발 및 과-, 과목을 신설할 예정입니다. 기계학습, 어, 기계학습 가, 아, 과목은 김을 교수님이 아, 담당해 주실 예정이고 기계학습의 기본 원리라든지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뭐 Bayesian 이론 같은 것들을 다루게 됩니다. 자연어 처리는 신영 교수님이 담당을 해주실 예정이며 규칙, 통계 기반 방법, 기계학습 방법, 자연어, 부-, 자연어 처리 응용 분야 등을 다루게 됩니다. 음성인식 입문 같은 경우도 김을 교수님이 담당해 주시며 은닉 마르코프 모델이라든지 오픈 음성인식 toolkit 등을 다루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스템 보안과 해킹은 컴퓨터 전공에서, 어, 신설된 과목인데 이승수 교수님이 담당을 하시게 되고, 어, 컴퓨터 시스템 해킹 지식, 기초 지식이라든지 password cracking 등의 해킹 기술, 그리고 해킹 방지 기법 등을 다루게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어, 교육 환경 개선입니다. 현재 이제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대부분 학습 기반입니다. 기계학습 기반인데 이런 기계학습에 특화된 고가의 딥러닝 그래픽 서버가 필요하게 됩니다. 아, 따라서 저희는, 어, 실습용 서버 구축을 이제, 어, 기반 구축의 최우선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딥러닝용 서버를, 어, 에이 육천 지피유 두 개가 들어간, 어, 서버를 일단은 하나 구매를 했고, 그거에 맞게 앞으로 또 서버를 많이 살 예정이기 때문에, 구매할 예정이기 때문에 서버실 전력을 백 암페어에서 백삼십 암페어로 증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노후된 시설, 뭐 멀티탭이라든지 기타 장비들도 정비를 했습니다. 옆에 보이는 이제 사진들이, 어, 정비된 서버, 네, 구입한 서버 그리고 정비된 서버실의 모습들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실습 환경을 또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복합 강의실 구축을 칠 호관 오백이 호에 했습니다. 이, 앞, 이 복합 강의실 같은 경우는 AI 최고수 과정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이제 특성화 프로그램에 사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실습실의 에이브이 시스템을 교체를 했습니다. 칠 호관 오백일 호, 오백십일 호에 교체를 했습니다. 옆에는 그 사진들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개선점 및 향후 계획이라면은, 어, 이제 보다 많은 과목의 실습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근데 현재 이제 저희가 실습실이 부족한 상황이므로, 어, 조금 더 많은 실습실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습용 서버가, 아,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따라서, 어, 차년도에는, 어, 지속적인 추마, 추계, 추가 구매가 필요합니다. 근데 옆에 보이는 사진은, 어, AI 최고수 과정에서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 과-, 어, 모습인데, 이러한 실습 환경이 제대로 구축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좀 열악하게 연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AI 특성화 프로그램에 대해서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AI 특성화 프로그램 첫 번째는 AI 최고수 프로그램입니다. 자, 어, 최근 에이, 인공지능 환경의 급격한 변화로서, 어, 수업만으로는 그 동향을 파악하거나 유연하게 대처하기가 힘듭니다. 따라서 그 해결 방안의 일환으로 에이아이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교수진이 집중 멘토링을 해주는 프로그램을 생각했고, 이것을 이제 우리는 AI 최고수 프로그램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 그래서 실적으로는 참여 학생 수, 먼저 참여 학생 수가 다섯 명으로 목표를 잡았는데 여섯 명으로 어, 최종 여섯 명이, 어, 아, 참여를 하게 돼서 백이십 퍼센트를 달성을 했고요. 그리고 특강도 저희가 했는데 누적 인원 오십구 명으로 백육십사 퍼센트를 달성을 했습니다. 지금 아래 보이는 표는 이제 저희가 방학 동안에 수행한 특강을, 어, 어, 특강 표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 에이아이 최고수 프로그램은 그 말 그대로 이제 교수들이, 교수님들이 이제 학생들을 멘토링해주는 프로그램인데, 그 실적의 일부로서 이제 에이아이 최, 어, 에이아이 경진대회 국회도서관 관장상, 그러니까 공-, 과학기술 공공 에이아이 데이터 분석 활용 경진대회에서 이제 국회도서관 관장상을 수상을 한, 어, 결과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전반적인 만족도 조사 결과 매우 만족도가 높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이제 향후 계획으로서, 어, 에이아이 최고수 프로그램의 참여 학생을 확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최고수 프로그램의 특강 부분을 더 확대해서 수혜를 입는 학생들이 더 많을, 많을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이런 에이아이 최고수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학생들이 기업 탐방이라든지 에이아이 학회 참여, 어, 등등을 더 지원할 예정이고, 공무원, 공모전 지원도 마찬가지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저희 이런 에이아이 최고수 프로그램은, 어, 저희 에이아이 그 특성화의 대표적 분야로서 이제 학과 및, 어, 입시 홍보 등에도, 어, 적극적으로 이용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에이아이 자격증 프로그램입니다. 먼저 이제 최근 케이티나, 어, 많은 금융권 기업에서도, 어, 자격증을, 에이아이 자격증을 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학교에서도 대학 교육에 많이 이제, 어, 참고하고 편입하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에이아이 자격증은 취업률뿐만 아니라, 어, 실질적인 실무 역량 증대에도 도움이 된다고, 어, 조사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도 에이아이 취-, 자격증 중에서 케이티 주, 케이티에서 주관하는 에이아이에프비 자격증을 취득을, 취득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자, 이 에이아이에프비 자격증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실무 역량을 평가하는데, 예, 세 단계 중에서 에이아이에프비 세 단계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는 두 번째 단계인 Associate, 그래서 실무에 많이 쓰이는 tabular 데이터에 대한 코딩 기반 데이터 분석 처리 모델링을 평가하는 자격증을, 어, 목표로 했습니다. 아, 결과적으로는 취-, 어, 열다섯 명 목표로 했는데 취-, 열두 명 이제 자격증 취득을 해서 이백사십 퍼센트를 달성을 했습니다. 아, 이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생들 중 구십 퍼센트가 이 프로그램은 재추진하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주었고, 또 합격률이 이제 사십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가 됐는데 이 사십팔 퍼센트는 이제 타 학교보다 높은 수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향후에는 보다 많은 학생들이 자격증을 취원할 수, 취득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이고, 또 궁극적으로는 이런 에이아이 자격증 취득을 저희 인공지능 전공의 졸업 요건으로, 어, 추진할 수도 있다, 추진하고 싶다라는 것이 일단 저희 생각입니다. 그다음에 에이아이에프비 자격증 교육이 자습 및 큐 앤 에이 형태라서 현재 좀 효과적인 교육이 되지 않았다는 의견들이 있으므로, 어, 그, 그 케이티에서 이제 방문, 방문 강의를, 어, 추진할 예정입니다.
에이아이 특성화의 세 번째는 개방형 교육 확대 프로그램입니다. 에이아이 개, 아, 관련한 개방형 교육 확대 및 학생들에게 어, 최신 기술 동향을 알려줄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배경에서 시작을 했고, 이를 위해서 지역사회 연계 에이아이 특강 그리고 에이아이 외부 초청 세미나 운영을 하였습니다. 실적으로는 이제 지역사회 연계 에이아이 특강 두 건, 목표 두 건에 실적 두 건으로 백 퍼센트를 달성했고, 에이아이 외부 초청 세미나도 마찬가지로 목표 두 건에 실적 두 건으로 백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특강을 들은 대부분의 학생들이 대부분의 특강에 대해서 매우 만족 혹은 만족을, 어, 만족 의견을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역사회 연계 에이아이 특강은, 아, 그런데 이제 지역사회 연계 에이아이 특강은 미래를 코딩하는 J-University INU 사업과 중복이 됩니다. 따라서 이천 년도에는 에이아이 외부 초청 세미나를 확대하고 에이아이 분야 취업률 제고를 위한 기업 졸업생 특강 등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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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행할 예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예산의 증액 필요성에 대해서 정리하는, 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이아이 교육은 실습이 핵심입니다. 따라서 에이아이, 어, 교육용 서버 구입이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이 서버는 한 대당 수천만 원이, 어, 스펙에 따라 다르겠지만 수천만 원이 소요가 됩니다. 또한 이런 서버를 운영할 수 있는 서버실, 어, 서버실의 그 서버실도 필요하고 또 실습실도 확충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에이아이 최고수 과정이 상당히, 어, 잘 운영됐고 학생들이 만족도도 높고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실력 향상에 기여했다고 저희는 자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과정에 대한 확대가 필요한데, 어, 먼저 참여 학생의 확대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특강도 확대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런 참여 학생에 대해서 에이아이 기업 탐방이나 학회 참여 지원이나 공모전 지원 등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에이아이 최고수 과정에 대해서는 학과 대표 특성화로 학과 홍보에도 적극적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자격증 과정도 효과적이었다고 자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이 에이아이 자격증 취득 학생 수를 늘리는 것이 목표고, 어, 궁극적으로는 말씀드렸다시피 인공지능 졸업, 전공 졸업 요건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시- 시간이 다 돼서요.